해외에 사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한식이 그리울 때나 아니면 그냥 바쁘거나 귀찮을 때, 그럴 때 이런 밀키트만 있으면 됩니다. 이번에는 춘천 막국수, 닭갈비 치즈볶음밥, 소고기 들깨 우거지탕, 돼지 목살 김치찜, 돼지갈비, 해물 잡탕밥. 돼지 목살 김치찜인데 이거는 완제품, 그냥 냄비에 부어서 끓여서 먹으면 되네요. 여러 밀키트 중에 피케테를 제가 가장 자주 먹는 것 같은데 간편하게 한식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Zweigelt라고 적혀있죠? 오스트리아에서 가장 많이 경작되는 포도 품종 중 하나인데 그거를 non-alcohol로 만든 거예요. 빈티지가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십오 개월 동안 오크 숙성도 했더라고요. 제가 사실 non-alcohol인데 오크 숙성을 한 레드 와인은 마셔본 적이 아직 없거든요. 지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 향이 너무 맛있는, 드디어 찾았다. <laughs> 음. 제가 이제 동안 마셔본 레드 와인 중에 가장 그냥 레드 와인이랑 비슷한 맛인 것 같아요. 음. 오스트리아 와인들 특유의 그 후취향이 있는데 그게 이 non-alcohol 와인에도 있더라고요. 또 거기에 꽤 높은 산도랑 부드러운 탄닌이 어우러지니까 돼지김치찜이랑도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요 마리아쥬 꼭 드셔보세요. 꼭.